자, 마지막 1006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아마 문제가 좀 까다로워가지고 못 푸는 학생들 많을 것 같아서 내가 한번 풀어볼게요. 6명의 학생이 탁구 시합을 하기 위해서 다음 규칙으로 대진표 작성할 거예요. 첫 번째는 6명의 학생을 네, 3개의 팀으로 나누어야 됩니다. A, B, C를 쪼갤 건데 각 팀은 1명 이상 3명 이하로 돼 있대요. 즉 6명을 3개로 분할하는데 한 그룹당 한 명은 들어가야 되고 3명 이하여야 돼. 그러면은 6명을 쪼개는 거잖아. 나눠보면은 일단 2, 2, 2가 있네. 그리고 얘가 한 명을 주면은 3이 되겠죠? 3, 1, 2, 1, 2, 3. 이거 말고는 없어요. 네, 4, 1, 1 이건 안 돼. 왜? 4가 3보다 크니까. 그래서 이렇게 두 개로만 쪼갤 수 있고, 그다음 나 조건이 모든 학생은 서로 다른 팀의 학생 중 한 명과 한 번 시합을 한다라고 나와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그냥 어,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말하면 돼요. 리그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거 리그제란 소리야. 리그고 그 다음에 이때 시합을 하는 두 선수가 같아도 두 학생이 소속된 팀이 다르면은 다른 경우로 구분합니다. 그래서 요 말을 이해 못할 것 같아가지고 너희들한테 이렇게 그림으로 예시를 알려주고 있어요. 예를 들어가지고 자, P 학생과 Q 학생이 시합을 하는데 시합하는 사람은 똑같아. 근데 대진표를 만드는 거 어느 팀에 들어가냐에 따라 어느 팀에 들어가느냐에 따라 가지고 시합하는 사람은 똑같지만은 어느 팀이냐에 따라 가지고 경우가 다르다는 소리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거를 다른 경우로 세란 소리예요. 그래서 그걸 맞춰가지고 먼저 해볼 건데 일단은 팀부터 쪼갭시다. 그럼 팀부터 쪼갤 건데 얘부터 할게요. 얘가 더 편해. 그럼 1, 2, 3으로 쪼개는 거는 1, 2, 3 쪼개면은 6 combination 1, 그 다음에 5 combination 2, 그 다음에 3 combination 3 이렇게 될 거여서 이렇게 이 경우의 수는 몇 가지야? 예, 6 곱하기 10 해서 60가지가 되겠죠? 근데 이게 ABC라는 이름이 붙은 팀으로 나눠져야 되니까 여기다가 얼마를 곱해준다? 3 factorial 곱해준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거를 곱해주게 되면은 6 곱하기 60이니까 360가지입니다. 그래서 팀을 나누는 경우는 360가지고 그 중에 하나를 내가 뭐라고 할 거냐면은 A, B, C 중에서 여기에 한 명 들어가고 여기에 두 명, 여기에 A, B, C, D, E, F, G 이렇게 E, F, F 어디 있어? E, F 이렇게 쪼개져서 팀이 정해졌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제 여기에 대해 가지고 이제 서로 대결하는 경우의 수를 세보면은 개수가 많은 게 얘네지. 그럼 여기에 있는 세 명이 나 조건에 의해 가지고 모든 학생은 서로 다른 팀의 학생 중 한 명과 한 번의 시합을 해야 되지. 즉 여기 있는 세 명이 다른 팀에 있는 세 명하고 한 번씩은 시합을 다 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러면 그거를 나열하는 게 어떻게 되냐면은 그냥 얘네들 일렬로 나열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얘네들을 이 6명을 일렬로 나열하는 거하고 똑같아. 그래서 그게 몇 가지다? 네, 전체 얘네가 맞춰가지고 뭐 D, E, F로 쓰던가 E, D, F로 쓰던가 F, E, D로 쓰던가 이런 경우하고 똑같으니까 얘네 세 명의 일렬로 나누는 거 몇 가지? 네, 3팩토리얼 가지라고 말해주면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첫 번째로 1, 2, 3 이렇게 쪼개지는 경우의 수는 360 곱하기 마지막에 6까지 해줘가지고 얼마냐? 6의 세제곱이니까 2160가지가 있다라고 알고 있으면 되고, 그 다음 두 번째 2, 2, 2로 쪼개졌을 때 그럼 그 쪼개는 것부터 한번 해봐야겠죠. 그럼 그거를 자리가 좀 없지만 해보면은 6명 중에 2명, 4명 중에 2명, 그 다음에 2명 중에 2명인데 우연히도 이게 다 자리 바꿔서 똑같을 때가 있을 거니까 3팩토리얼 분의 1이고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A, B, C 이 팀에다가 나눠줘야 되니까 곱하기 3팩토리얼까지 해주면은 15 곱하기 6 하고 약분되니까 전체 몇 가지? 네, 90가지입니다. 이 90가지 경우에 대해 가지고 또 경우에서 붙는 거 해봐야 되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자, 그러면은 그걸 또 그림으로 보는 게 제일 확인 편할 거니까 여기 아랫부분의 그림을 좀 지우도록 할게요. 자, 그럼 2번의 경우는 90가지가 있었는데 그 A팀, 이거 2번이야. A팀, B팀, C팀에 요 A, B가 들어가고 CD가 들어가고 뭐 EF가 들어갔을 때, 이렇게 들어갔을 때 나 조건은 뭐라고 붙는 거냐면은 모든 학생은 서로 다른 팀의 학생 중 한 명과 한 번의 시합을 해야 된다. 즉 얘는 이 두 팀 중 한 명하고 시합을 해야 돼요. 근데 몇 번씩? 두 명 중에 한 번씩. 그러니까 얘가 고를 수 있는 선택지 몇 개? 두 개 중에 한 개. 두 개, 그 다음에 B가 고를 수 있는 선택지 몇 개? 두 개 중에 한 개. 자, 그럴 때 얘네가 한 명씩 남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한 명씩 남았을 거니까 걔네들끼리 붙는 경우 몇 가지? 두 가지. 이렇게 돼가지고 전체 8가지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가죠. 그래서 2번의 경우에는 나눠주는 경우는 90가지고 이게 대결하는 경우의 수는 8가지니까 몇 가지다? 720가지가 돼가지고 1번과 2번을 더해줘서 정답은 2880가지가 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마지막 문제가 이 대결하는 경우를 세야 돼가지고 아마 좀 까다로웠을 거예요. 근데 대결하는 거를 나 조건의 말을 잘만 이해를 했으면은 이제 조금 어려웠지만은 답을 구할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경우의 수까지 해가지고 순열과 조합까지 해가지고 고등학 문제 풀이는 전부 다 끝났어요. 아마 모르는 문제가 이렇게 설명을 강의를 찍어도 모르는 문제, 이해 안 가는 문제는 분명히 있을 거니까 이해 안 가는 거는 앞에서 누누이 얘기했지만 각자의 담임 선생님들께 반드시 질문할 수 있도록 하세요.